안녕하십니까. 나이스 나이스입니다. 네. 여기는 한신 삼이공, 여기는 호룡 삼이공. 네. 호룡과 한신 그 현장에서 만났습니다. 그런데 어, 일단은 이 차이, 아우트 이 차이가, 네, 차이가 좀 있네요. 아, 조금 이게, 네, 지금 이제 한신, 호룡 삼이공, 삼이공이에요. 제가 원래 호룡은 촬영을 안 했었는데 이게 참 애매해요, 호룡이. 근데 붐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저는. 호룡 이 붐이, 야, 빵빵하다, 붐이. 예, 요렇게 붐대가, 예. 이에 비해 한신 붐은, 한신 붐, 한신 붐도 빵빵한데 <clears throat> 여기가 보면은 이게 붐이 이제 앞에 앞단에서부터는 이제 틀려져요, 붐이. 예. 네. 사람들이 이제 딱 그냥 딱 말씀을 드리면 호룡은 짱짱하다, 한신은 좀 낭창되는 게 좀 있다. 솔직한 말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차를 고르실 때 호룡과 한신 많이 비교하시죠. 근데 호룡 좋아하시는 분들은 호룡, 한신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신, 뭐 요렇게. 예. 근데 아우트 자체가 차이가, 차이는 좀 있어요, 아우트는. 예. 요 차이가 있다고 보시면 되고, 지금 작업 중이면서 해가지고 간단하게 요렇게만 그냥 보여드릴게요. 예. 아, 호룡이 근데 붐이 진짜 짱짱하고 빵빵해요. 아직 문제 아무것도 없으시고.
저는 차
사실 이게 오무리가 좀 많이 나오는데 괜찮으세요? 어디 뭐 다니고 하실 때?
불편해요. 저게 지금 한, 한 일 점 오 미터 정도 나와요.
많이 나서 좀 불편하죠? 어, 일 점 오 미터 나와요?
네, 엄청 많이 나오죠.
저희 거가 팔십 센티미터가 나와요.
그런 것도 더 많이 나와요.
아, 그 삼천백요.
전고가 이게 지금 삼천이 안, 안 되죠?
삼천백 얼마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그냥,
아, 삼천, 삼천이백이에요. 아, 삼천삼백이에요.
네, 이게 삼천이백이라고 보고 이게 삼천삼백이라고 보거든요.
어, 네, 삼천삼백이에요.
네, 아, 오무리 부분에서 제가 한번 이따 올려보고 옆면을 한번 또 찍어 봐야겠다.
불편해요. 아유,
아, 무게도 이걸 할 수가 있구나. 그러니까 이게 사백 킬로그램 넘으면 뭐 호룡에다 전화해야 된다, 이렇게 이런 말들이 많아서.
예, 예. 예, 그런 얘기 있는, 그런 얘기가 맞는데, 여기 세팅이 어쨌든 방법이 있어요.
아, 맞는 말이구나. 네.
이 밑에는 중량을 조절할 수가 있어요.
아, 네네. 아, 그러시구나. 아, 저는 오늘 삼이공 나이스는 이제 양중을 하고, 여기 호룡 삼이공 사장님께서는 이제 유리 작업을 하고 계십니다. 근데 많이 몰랐던 게, 호룡차가 이제 사백 킬로미터가 되면은 이제 작동이 안 된다, 멈춰서 안 된다, 이렇게 알고 계신 분이 많은데 조금 넘어도 상관은 없다고 하네요. 네, 지금 딱 지금 호룡차가 어차피 더 나와 있는 거 옆면으로 더 나와 있는데, 어, 오무리 차이가, 예, 붐대는 호룡이 짱짱해 보여요. 그냥 딱 봐도.
그 바가지 차이가 간판형 바가지가 저게 삼천백이고요.
네.
스카이형 바가지가 삼천이백이에요. 근데 이게 차이가 많이 나 보여요. 엄청 크네.
아, 근데 그 보면 옆문짝이 약간 더 붙어 있어서 그렇지 사실 따로 따지면 예, 이게 앞으로 다 가려, 가려지는 옆문짝이에요.
아, 그 가림막 옆문짝이에요? 네네, 일체형 가림막.
예, 그래서 크게 볼 수도 있어요.
아, 아. 네. 아, 네, 어, 저, 가, 가운데서 한번 봐야겠다. 스카이형 바가지랑 간판형 바가지 차이. 간판형은 좀 작은, 그냥 되게 작아 보이기도 해요. 스카이형에 비하면. 그리고 이게 높이도 스카이형 바가지가 높아요. 위로. 예. 간판형은 조금 이게 낮, 낮다고 해야 되나? 표현이? 예, 그렇습니다. 예. 바가지 차이. 예. 또 아우트, 이게 발판이 근데 얇지 않아요?
이렇게 하면 되죠.
좀 얇은, 좀 이게 몇 티나 되나 이게? 좀 얇은 것 같기도 하고. 그 호룡은 이 탑승함 <clears throat> 이 운전석 쪽 오른쪽에 있고, 한신은 왼쪽 조수석 쪽, 예, 탑시트가 왼쪽에 있습니다. 요 차이도 있고. 예, 이런 거는 참 괜찮은 것 같아요. 여기 공구통 여기 뒤에 수납, 여기도 이렇게 또 수납을 할 수 있는, 예. 수납 공간도 잘 돼 있네. 어, 쿨러가 요 앞쪽에 있구나. 한신은 뒤에 있는데. 네, 나이스. 예, 호룡차는 또 이쁜 게, 어휴, 마무리를 잘 해놨어요. 깔끔하게. 호룡. 이게 코끼리 귀때기 같기도 하고 이게. 그런데 멋있네. 마무리 깔끔하게. 아, 그에 반면 한신차는 그냥 이쪽 한쪽만 요렇게. 네. 호룡 삼이공, 한신 삼이공. 네. 네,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